이제 좋은 이끼가 자라는 이끼가 생기죠. 예. 그리고 이게 뭐 예를 들어서 어, 요런 거하고 요거하고 또 틀리거든요. 요거는 자라는 이끼고, 그러니까 요거, 요런 건 자라는 이끼고, 요거는 자라지 않습니다. 요건 조금 크다 말이죠. 그냥.
물은 땅을 변화시키고 그 속에서 생명을 키워냅니다. 그리고 그 생명에 기대 다른 생명이 살아갑니다. 경계 없이 모든 것 적시고 차별 없이 모든 것에 생명을 불어넣습니다. 이끼 폭포의 물이, 바람이 육백산을 터전으로 살아가는 동식물에게 생명을 불어넣습니다. 인삼향이 난다 해 삼나물이라고도 불리는 눈개승마. 울릉도에서 자생하는 눈개승마는 성인병 예방에 탁월해 울릉도 명약이라고도 불립니다. 서늘하고 습도 적당한 곳에서만 자라 내륙에서는 키우기가 까다롭습니다. 하지만 이끼 폭포를 품은 육백산은 천혜의 환경이 됐죠.
반 음지, 예, 반 음지고 이제 고도가 좀 높고, 또 공기, 바람, 에, 습기, 습도, 이게 이제 다 맞는 곳, 저, 그, 저, 저, 좋은 곳, 이제 그, 그런 곳에 이 잘 잘. 그래서 여기가 딱 아주 그, 그런 조건이거든요. 예.
봄, 여름, 철마다 눈개승마는 쓰임이 다양합니다. 여름철 억센 잎은 차로 끓여 마시고 봄철 새순으로 나물을 하면 고기 맛이 난다고 하죠. 때문에 산사에서 많이 먹었다는 나물. 세상 좋아져 못 키우는 게 없다지만 이런 맛은 그 어디에도 또 없을 겁니다.
물이 만들어낸 또 다른 비경이 있습니다. 도계읍에 위치한 통리협곡과 미인폭포에는 물이 만들어낸 일억 년 전 태고의 기록이 고스란히 남아있습니다. 먼 옛날 완벽한 신랑을 찾다 늙어버린 절세 미녀가 할머니가 된 자신의 얼굴을 보고 폭포수에 몸을 던져 이름 붙였다는 미인폭포. 하지만 이곳이 유명한 건 전설보다 미국 그랜드 캐니언과 비슷한 형성 과정 때문입니다. 한국의 그랜드 캐니언이라고도 불리는 이유죠. 먼 옛날 호수였던 땅이 높아지면서 새로운 물길이 생겼고 태백산맥이 솟아오르자 가팔라진 물길은 바위를 깎고 땅을 변화시켰습니다. 세찬 물길이 만들어낸 깊은 계곡. 시루떡처럼 차곡차곡 쌓인 암벽 사이사이에는 일억 년 역사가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. 그리고 역사는 아직도 현재 진행형입니다. 석회질 성분이 많아 우윳빛 띠는 폭포수는 여전히 암석을 조금씩 깎아내고 있습니다. 먼 훗날 폭포는 더 안쪽으로 물러나고 계곡은 더 깊어질 것입니다.